병역 의무를 지게 하는 방안에 대해서 연구 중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못 배우고 무식한 새끼가 존나게 많아요. 칼빵, 살인, 막 범죄, 전후에 니 씨발 사고 안 나면 다행이다. 네, 안녕하세요. 본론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자, 한국국방연구원은 네, 한국으로 귀화한 조선족 동포들에게 병역 의무를 지게 하는 방안에 대해서 연구 중이라고 합니다. 현재 병역법 육십오 조에 의하면 전쟁이 나지 않고서는 이 사람들이 하는 게 없어요. 네, 이 새로운 방안에 대한 대상 연령층이 만 삼십오 세 이하예요. 그러니까 기존에는 형평성 문제가 많이 나타나게 됐던 거죠. 아니, 어릴 때부터 이렇게 자라왔던 환경은 한국인데 복무 의무는 다 하지 않는 거야. 근데 이 병역에 대한 수요 문제와 형평성 문제 뭐 이런 것도 다 좋지만 지금도 군대 꼴이 완전히 당나라 군대야. 군대라는 것 자체가 뭐 인성, 교육 수준 이런 거 다 배제하고선 그냥 팔다리 다 달려있고 기초교육만 들었으면 다 가는 데가 군대란 말이야. 그러니까 못 배우고 무식한 새끼가 존나게 많아요. 뭐 다 그런 거 아니지만 일부, 뭐 일부 애들은 애들 괴롭히고 갈구고 놀리고 뭐 사투리 가지고 놀리고 이런단 말이야. 뭐 뻑하면 사고치고 말 안 듣고 고문관 폐급 새끼들도 말 다 했고 내추럴본 한국인인데도 말귀를 못 알아먹잖아. 근데 현 상황에, 이런 상황에 조선족 동포까지 입대를 하면은 잘 섞일 수가 있을까요? 일단 조선족 자체를 바라보는 시각 자체가 칼빵,
부천의 한 음식점에서 조선족 종업원이 식당 주인을 흉기로 찌르는 난동을 벌였습니다.
살인,
사십 대 조선족 남자가 어깨를 부딪혔다는 이유로 이십 대 여성을 잔인하게 살해했습니다.
막 범죄
중국에서 마약을 들여와 판매한 중국 조선족 동포 등 일당 열세 명이 경찰에 적발됐습니다.
이런 거란 말이야. 범죄도시, 응? 연변 사투리 존나 쓰고 놀리면서 막 싸운단 말이야. 분명히 싸울 거란 말이야. 어이 이병, 너 작업 아예 하니? 이럴 거란 말이야 또.
이 개대가리 같은 새끼야.
근데 실제로 조선족들은 한국말을 줄 아는 중국인들이 맞아. 맞아. 내가 중국 가서 같이 일해보고 생활해보니까 딱 그래. 자기 유리할 때는 한국인, 또 필요할 때는 자기는 중국인. 겁나게 와리가리 한다고. 그리고 중국인들 기본적인 자체가 국가적으로 보면은 내가 최고다 하는 중화사상이 있어.
한국은 사실 중국의 일부였다라는 충격적인 말을 했습니다.
국가적으로 봤을 때도. 근데 개인적으로 봐도 존나 이기적이야. 나만 잘 되면 되고 내 밥그릇이 우선이야. 전후에 니 씨발 사고 안 나면 다행이다. 근데 지금 조선족 동포도 문제지만 한국 자체의 군대도 문제가 있어. 한국 자체의 군대도 문제가 있어.
그러지 말고 좀 봐주시오. 이 같은 동포인데.
어, 얼마 전에 홍대 봤어?
일면식도 없는 여성을 성폭행하려 한 남성이 경찰에 붙잡혔습니다. 남성은 군인 신분으로 체포될 당시에 알몸 상태였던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여자 강간하려다가 붙잡힐 것 같으니까 옷 다 빨개 벗고선 도망가가지고 차 밑에서 웅크리고 숨어 있었잖아. 완전 쌉소름 아니냐? 그러니까 가뜩이나 군인 이미지가 조창나 있는데 여기다가 조선족까지 합체하면 살인자에다가 강간범에다가 말도 안 되는 집단이 나오는 거야. 기괴한 혼종이지. 뭐 군인에 대한 존경, 감사 말이 되냐고. 없애자고 청원이나 안 들어오면 다행이지. 청원충들.
뭐 조선족이 다 나쁘다는 게 아니야. 어느 집단이나 긍정적인 측면이 있고 또 부정적인 측면이라는 게 분명히 존재한단 말이야. 어느 집단이든. 근데 그 집단의 융화 과정에는 분명히 마찰음이 생길 수밖에 없고 그 서로에 대한 문화에 대한 이해가 부족하단 말이야. 그러니까 한국에서 나고 자란 사람 입장에서는 저 짱깨 새끼들 내가 왜 받아줘야 되냐, 지가 귀화했으면은 지가 한국 문화 받아들여야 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할 거고, 조선족들은 짱깨 소리 듣자마자 바로 실탄 갈겨버릴 거라니까. 깜빡하고선 주말에 회식할 때 야 짱깨집에다 전화해라 하는 순간 뭐 짱깨 하고 죽박박으로 날린단 말이야. 그리고 중국인들 세계 어디를 가던 자기들끼리 멀티가 엄청 잘 돼 있어. 본진 앞 앞마당 멀티, 완전 멀리 멀티하고 자기들 영어 한마디 그 나라 말 한마디도 못하는데 중국인들끼리만 뭉쳐서 산단 말이야. 그런 게 존나 많아. 다 저그들이야, 저그. 해처리 존나 무한 멀티. 그러니까 이제 뭐 현역 입대 말고도 다른 대체복무 방안을 마련하든지 뭐 공익이나 방산업체 뭐 이런 거 많이 있잖아. 그런 걸 생각해보던지 아니면 집단이 잘 섞일 수 있게 다른 방법을 모색해보던지. 한국에서 나고 자란 우리끼리도 완전 가정교육 따라서 사람 자체가 다르단 말이야. 그만큼 부모랑 가정의 역할이 중요한 건데, 더군다나 이 조선족이라는 부모를 가지고 있는 입장에서 가정교육을 어떻게 받을까? 중화 사상을 그대로 주입받는 거란 말이야. 그러니까 나는 이 방안을 좀 시간을 두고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다. 여러분 생각은 어때? 뭐 아무튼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네.
Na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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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am.